저희는 지금 서울중앙지법 앞에 나와 있는데요. 어, 오늘 이제 여기 오면서 이재명의 공직선거법 이 심 첫날이기 때문에 예, 굉장히 많은 이재명 지지자들이 아, 이곳 법원 앞에 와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했는데 어, 전혀 예외입니다. 전혀 의외입니다. 전혀 없어요. 전혀. 지금 뭐 평상시보다도 훨씬 더 경계도 없고 이재명 재판이 오늘 있는지도 모를 정도로 정말 앞에 아무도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이 윤석열 대통령이 출석한 헌법재판소와는 너무나 분위기가 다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어, 지금 이제 법원 이, 이 형사 고등법원, 고등법원이 이쪽입니다. 고등법원이 이쪽인데, 네, 고등법원 쪽에서 이재명에 대한 재판이 지금 진행 중인데, 네, 네, 지금 어, 세 시부터 이재명에 대한 공직선거법 이 심 사건이 에, 진행 중인 곳이 바로 어, 지금 제가 보이는 뒤쪽에 이 법정이, 저쪽은 이제 민사, 어, 중앙지법의 민사법정이고, 이쪽은 이제 고등법원하고 형사법원이, 에, 서울중앙지법의 형사법원이 쓰는 법정인데, 고등, 어, 법정도 이 안, 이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마 오 층에서 진행 중이지 않을까. 삼, 사, 오 층이 법정인데 오 층에서, 어, 이재명에 대한 재판이 진행 중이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보면, 어, 법원 앞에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어, 소위 말하는 개딸들도 전혀 없고, 그냥 평상시처럼, 예, 방청객들이, 예, 그 법정 방청객이나 뭐 법원 민원인들이 지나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혀, 어, 이재명에 대한 재판이 이루어지는지조차 모를, 모를 정도로, 어, 관심이 없다.
어, 어 잠시만요. 잠- 잠시만. 어, 잠시만요.
마이크가 안 나요?
소리가, 예.
네.
잠시만요.
네. 지금 이재명에 대한 재판, 재판이 진행 중인 서울고등법원 앞에 와 있는데, 예, 전혀, 어, 재판이 시작된 것 같지도 않게, 예, 기자들도 그렇게 많지도 않습니다. 저 법정 앞, 법정으로 들어가는 입구 쪽에 가보시면, 예, 유튜버들 몇 명이 자리를 자리, 잡고 있기는 한데, 예, 전혀 이제 관심이 없어진 게 아니냐 싶을 정도로, 어, 아니면 이재명이 돈이 떨어져서 개딸들을 동원을 못하는 건지, 예, 전혀 없어요. 평소보다도 더, 어, 사람이 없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헌재 앞에서의 그 삼엄한 경계와, 아, 수많은, 에, 지지 인파, 이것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다. 아, 아, 저 몇 명 정도 지금 유튜버들이 이제 대기하고 서 있는 것 같은데, 그야말로 유튜버들과, 아, 기자 몇 명 수준입니다. 한번 저쪽으로 비춰보시죠. 예, 이제 이재명 나오면, 예, 찍으려고, 어, 카메라 몇 개, 예, 기자들 카메라 한번, 한번 갔다 오시죠.
시장님만 가볼까요?
예.
저희 설령 음성으로만.
음. 네, 지금 그야말로 취재진들과 유튜버들밖에 없는 것 같은. 예. 오늘은 증인 신문도 없고 하기 때문에 세 시에 재판이 시작하더라도 어, 한 시간도 안 걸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사람들이 지지자들이나 뭐 이렇게 좀 있어야 되는데, 예, 유튜버 빼고 지지자들처럼 보이는 사람들은 약간 할머니들 몇 명, 음,
유튜버 빼면 없네요. 건물 안으로 가서 직접 할 수 있어요.
예, 너무 사람이 없어서
이렇게
이재명 재판 저희가 괜히 온 것 같은 그런 <laughs> 느낌이 들 정도로. <laughs> 예?
저쪽으로 돌아가신 거예요?
네, 이렇게 돌아서 뒤쪽으로 가서 어, 마무리.
처참합니다.
아, 너무 사람이 없어서 우리 괜히 온 것 같은 느낌이네요. <laughs> 이게 좀 사람도 많고 뭐 으쌰으쌰 해야 좀 이게 와서 취재하는 기분이 날 텐데, 이건 뭐 이재명 지지자들이라는 사람도 한 사람도 없고 국회의원 이재명의 그 수많은 따라지들도 한 명도 안 따라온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예.
소문난 단체
예, 방금 전에 예, 기사에 난 거에 따르면 이재명이 어, 이 법정 앞에서 기자들한테 아무 말도 안 하고 쑥 들어갔다, 뭐 이런 정도의 기사만 나왔는데, 예, 오늘은 첫 기일이기 때문에 뭐 증인신문이라든지 이런 게 없어서 재판 자체를 오래 하진 않을 거예요. 어, 그러나 다만 이제 어, 지금 뭐 법정 안에서 많은 기자들이 받아 적고 있겠지만, 예, 앞, 어, 앞으로 어떻게 법 재판을 진행할 건지, 한 주에 두 번씩 변론을 할 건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여부를 오늘 결정해서 어, 얘기를 할 것이고, 증인에 대한 채택도 어, 이 일 심에서 워낙 많은 오십여 명의 증인들을 채택을 했었기 때문에 새로운 증인 채택을 어, 가능한 한 거의 최소한으로 어, 하지 않겠나. 그렇게 해서 어, 재판을 스피디하게 지-, 그래서 어, 고등법원에서 어, 진행되는 어, 이재명에 대한 공직선거법 이 심 재판은, 네. 네, 지금 보이는 저분들이 어, 이재명 지지자로 보이는 개딸의 실체입니다. 저 몇 명 외에는 사실상 아무도 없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이고, 아, 저희도 지금 야, 이렇게 관심이 없, 없다면 여기 왜 왔나 <laughs> 정도로 <laughs> 네, 뭐 좀 이렇게 으쌰으쌰 하고 이래야 그 헌재 앞처럼 어, 뭐 집회도 있고 뭐, 뭐 이렇게 뭐 욕하는 사람들도 있고 <laughs> 이래야 이게 좀 활기찰 텐데, 전혀 뭐, 아, 그냥 웬만한 그냥 조폭도 이 정도, 예, 관심은 있지 않을까 싶은. 예. 이제 언론사들 차들은 조금 와 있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일반 지지자나 시민은 전혀 없다. 예. 그러니까 돈 안 주니까 아무도 안 온 것 같은, 딱, 예, 돈 안 주니까 아무도 안 온 것 같은 딱 그런 느낌이라서. 네. 뭐 이제 구체적인 재판 진행 상황이라든지 내용은, 예, 오늘 재판을 지켜본, 어, 기자들이 이제 속속 속보로 올릴 테니까 그 기사들을 내, 정리해서, 어, 내일 아침 인사이트에서 여러분들께 자세한, 어, 이재명 공직선거법 재판의 진행, 그리고 언제쯤 결말이 날 것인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을 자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찌됐건, 아, 오전에 이진숙 방통위원장에 대한 헌재, 아, 탄핵 심판이 기각됐다. 아, 뭐 사 대 사지만 어찌됐거나 기각이 돼서, 아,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업무에 복귀했고, 또 이제 엠비씨, 제이티비씨를 상대로, 아, 이제 이진숙 방통위원장의 맹활약이, 예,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아, 두 시부터는 헌재에서 김용현 장관에 대한, 에, 네네.
아, 강민석 씨. 아, 여기서 보네.
아, 방송합니다. 방송. 지금 방송 중이에요.
아니, 테린 약속 못 알아?
네. 네네. 방송 중이에요. 네네네네.
아, 이게 그래.
네네네.
구독, 좋아요.
네, 네, 네. 아, 그래서, 에, 이진숙, 어, 아, <laughs> 이진숙이 아니라.
이재명.
네. 에, 두 시부터는 헌재에서, 네네. 네. 헌재에서, 아, 탄핵 심판이 진행 중인데, 김용현 장관에 대한 증인 신문이 진행 중이고요. 증인 신문에서는, 아, 김용현 장관이 포고령을, 아, 직접, 아, 관사에서, 관사에서, 아, 본인이 타이핑으로 작성했다. 그리고, 어, 최상목에 대한 쪽지는 본인이 전달하려고 했는데 자기가 작성했고 본인이 적-, 전달하려고 했는데, 에, 최상목을 직접 만나지 못해서 실무자를 통해서 전달했다. 그러니까 지금 가장 핵심적인 쟁점인 포고령을 누가 작성했느냐, 그리고, 어, 이 쪽지, 이 비상입법기구에 관한 쪽지가 아, 대통령이 전달한 것이냐, 이 점에 대해서 전부 대통령이 전달하지 않았다라는 점이 증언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 지금 윤 대통령이, 아, 얘기하는 것처럼 계엄령 자체가, 아, 평화롭게 발령이 됐고 평화롭게 해제가 됐다. 아, 그리고, 아, 이 국민들에게 현재 위상, 비상한 상황을, 아, 알리기 위해서, 어, 계엄령이라는 방법을 쓴 것이다. 그리고, 어, 폭력 사태 이런 건 전혀 없었다라는 점에 대한, 에, 윤 대통령의 주장이 일단 김용현 장관의 증언을 통해 가지고 확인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일단 첫 길의 증인에서 그런 식으로 이 흐름이 자, 가게 되면 이제부터 국회 측에서는 이 김용현 장관의 증언을 탄핵하기 위한 다른 많은 증인들이 나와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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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핵을 해나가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지난한 과정이 될 것이다.
아, 탄핵 심판도 아, 상당한 어떤 이니셔티브를 아, 윤 대통령 측에서 쥐게 됐다. 아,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탄핵 재판에서의 김용현 장관 증언은 굉장히 중요한 상황인데, 아, 증언 내용이 현재까지 기사 나온 바에 의하면 상당히 아, 윤 대통령의 측의 에, 의도대로 흘러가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파악이 됩니다. 오늘 이재명 재판은 아, 이제 아, 기사 나오는 걸 좀 참조해서 내일 아침에 사-, 소상히 또 정리를 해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뭐, 어, 중앙지법에서 상당히 재미있는 장면을 나올 걸로 기대했는데 뭐 아무도 없어서 어, 쓸쓸하고 횡하고, 어, 뭐 재판이 있는지조차 모르겠다라는, 에, 그런 상황을 전해드리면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지자가 없어.
음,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